어? 얼굴 안 보이는데? 여기가 어디게?
똥.
똥이야? 에이? 여기가 똥이야? 에이? 여기는 김포 조류생태공원. 어, 그러게. 사람이 아무도 없네. 야, 여기 아무도 없다. 어? 춥긴 하다. 아차. 자, 내려가세요. 오, 조심조심. 스탑, 플리즈. 유후.
갈 때 말고 이건 포토 치시는 분들은 사람 별로 없고.
나 거꾸로 했네.
<laughs> 슈, 슈, 에, 슈, 아, 오, 아, 한 번 더 슈. <laughs> 알았어, 그걸 안 낼게. 아, 까비. <laughs> 한 번 더. 꼬리!
진짜 여기잖아.
어, 칠 대 육. 오케이. 네가 칠, 아빠 육. <laughs> 아, 뭐 하는 거야? 왜 이러는 걸까? 에? <laughs> 어.
봐봐, 봐봐.
오, 슈퍼맨. 슈, 오, 슈퍼 개구리인데, 개구리? 어이구, 어이, 개구리야. 잘 탄다.
뭐라.
와, 맛있겠다. 슝,
내가 자꾸 안 껐어.
슝,
응?
슝, 슝.
이거 먹어.
이렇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똥.
아이, 아빠도 잘 먹을게.